프라이머 타는 걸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퍼티 잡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라이머는 요거를 한번 타볼게요. 요거를 타고, 프라이머는 요렇게 개봉을 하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색깔은 조금 진한, 좀 회색 계통이, 진한 회색은 아니고 좀 회색 계통이 나오겠죠. 그리고 지금 물을 좀 제가 준비를 했어요. 물을 준비하고, 이 부분에 여기도 지금 물인데, 우리 붓에다 통에다가 프라이머를 몇 대 몇 1대1로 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타서 이렇게 흐르는 거는 우리가 필름 쓰고 남은 장갑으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겠죠. 이렇게. 왜? 이것도 이제 프라이머도 본드라고 이제 굳습니다. 그래서 다시 밀봉을 해놓고, 지금 사실 프라이머는 눈대중으로 타거든요. 이 정도면 1대1로 타보면 여기다가 제가 가늠하면 이 정도가 1대1 정도 한번 이렇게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타보면 점점 흰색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프라이머. 그런데도 요거를 이제 흰색인 줄 알고 이제 하얀 부분에 페인트 부분에 이제 요거를 칠하면은 이게 나중에 마르면 누렇게 뜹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 마감된 부분은 조심해서 좀 타야 되죠. 이게 1대1 이 정도 이렇게 타시면 될 거고, 만약에 프라이머 용기가 요 정도 들어있는데 현장이 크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요 통이 아니라 이제 말통을 많이 사용해요. 요것도 쓰고 나면 사용하는데, 요 말통에다가 다 붓고, 물을 처음에 요 정도 끝까지 한번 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1대1이 되겠죠. 왜 이만큼 부냐? 이제 잔여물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부으면 1대1이 되고, 만약에 여름 같은 경우는 요 정도 1대1, 그 다음에 요 정도 부으면 이제 두 번째 물은 2대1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우선 당장 섞어서 쓰다가 이제 흐르는 물을 이제 프라이머가 흘러내리는 이제 그 속도를 보고, 아, 진하다, 이제 진하지 않다, 이거를 뭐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한번 이제 실질적으로 작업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밑으로 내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퍼티, 이제 프라이머 작업하기 제일 먼저 이제 퍼티 작업을 해야 되겠죠. 퍼티 작업. 그러면 저희가 이 부분에 퍼티를 매기겠습니다. 단층 보시면 이음매 매길 거고, 그 다음에 이 못이 이제 우리가 타카못이라고 그래요. 타카못. 타카못이 보면 요게 이제 우리가 F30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요 실습 자료를 좀 준비해 봤어요. 여기 F31에서 30mm 이제 타카못이다. 요거를 이제 목수분들이 이제 총처럼 이제 그 우리가 못처럼 이제 박아 놓은 거예요. 벽에다가. 그러면 이 구멍이 있죠. 그러면 이 구멍을 메꾸냐, 퍼티를 잡냐 안 잡냐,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면대 면의 이음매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97, 8%는 잡아야 되니까. 그 대신 요 타카못은 잡냐 안 잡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여기 사둘둘이라고 써 있죠. 요거는 보시면 디귿자 타카못입니다. 요런 거는 아까 F30에 비해서 사둘둘은 좀 넓어요. 조금 길고. 그래서 대부분 이 부분을 잡아줘요. 그 다음에 ST, 뭐 이거는 더 큰, 이제 이거는 지금 이제 총으로만 써놨는데 이건 당연히 잡겠죠. 사둘둘도 잡는데 요것도 지금 타카못 잡아야 되고, 실타카라고 있어요. 실타카는 사실 눈에도 잘 안 보이죠. F30을 잡냐 안 잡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타카는 잡지 않습니다. 왜? 필름을 붙이면 커버가 돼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 뭐 F30보다 더 크면은 무조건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필름이 예민한 필름도 있고, 이제 메탈 필름이나 하이 글로시가 있고, 우드 필름, 예민한 좀 덜 예민한 필름도 있죠. 그럼 잡아야 되냐 안 잡아야 되냐? 그러면 현장에서는 그냥 내가 만약에 이 필름을 쓴다, 필름을. 그러면 이 필름의 조각으로 한번 살짝 조각으로 붙여보면 됩니다. 이렇게. 어딜 붙여볼까요? 여기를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붙여봐서 이제 기초작업, 밑작업 하기 전에 이렇게 붙여보면, 표시가 나, 안 나? 제가 봤을 때 표시가 안 나요. 표시가 안 나죠. 그러면 굳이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차피 이 크랙 이음매 부분은 여기 타카핀이 있는 건 여기는 잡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잡지 않는다는 거죠. 그 대신 이 부분에 실타카를 쏘다가 이제 실타카가, 아니 죄송합니다. 타카 F30을 쏘는 그 목수 작업을 했는데 목수분들이 이 부분이 튀어나왔다 그러면 망치로 두들기든지, 망치로 두들겨도 안 튀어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니퍼로 이런 부분을 이렇게 빼주는 거죠. 빼주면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50본드로 다 칠해놨기 때문에 떨어질 염려는 없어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부분들은 그런 데가 없네요. 그리고 저 작업할 때 이런 부분, 프라이머 뭐 이런 지저분 부분은 칼을 조금 많이 7칸에 8칸 빼서 이렇게, 요것도 이제 1차 샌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긁어주는 거죠. 이런 부분도 이런 식으로 뭐 이음이 있으면, 그죠? 이렇게 이제 작업을 먼저 하시고 이제 퍼티를 잡겠습니다. 그러면 퍼티를 한번 개볼게요. 말씀드린 퍼티판이 있고 퍼티판이 있고 퍼티 헤라가 있죠. 그럼 퍼티를 덜어서 한번 개서 한번 매겨 보겠습니다. 퍼티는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저희가 쓰고 이제 다시 남은 건데, 쓰고 남은 걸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비닐이 있어요. 비닐을 덮어 있어요. 퍼티는 수분이 함유하기 때문에 비닐로 덮지 않으면 이 부분이 다 물이 증발되면 그냥 석고처럼 굳어서 쓸 수가 없어요. 항상 쓰고 나면 비닐을 덮어놔야 된다. 그리고 내가 이 부분을 이렇게 덜어서 보세요. 덜어서 한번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덜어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써야 되니까 이렇게 또 덮어놔서 뚜껑을 닫아 놓겠죠. 그리고 우리가 퍼티 판을 어디를 활용하냐면 이 모서리 부분을 활용합니다. 이 모서리. 지금 이거를 떠서 지금 보세요. 여기 수포도 있고 이물질도 있고 이거를 그대로 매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드럽게. 그러면 어떻게 개냐? 퍼티 헤라는 이렇게 잡습니다. 헤라 잡는 법도 이렇게 이 중간 정도를 이렇게 엄지와 중지를 활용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잡을 수도 있어요. 그 아까 틀린 게 아니라 이렇게 잡는 분들은 우리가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물을 섞어서 써요. 그러면 그분들은 매끄럽게 나가거든요. 그럴 때는 뭐 쇠라 쓸 때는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잡는다. 여기 힘을 주고 여기 힘을 주고 동시에 주고, 그리고 이것도 D가 아니라 이 가운데서 조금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매기려면 손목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손목이 하다가 꺾이면 이게 몸을 내려야 되고 손목이 일직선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일직선으로 내리려면 퍼티 중에서도 이 넓은 면이 왼쪽으로 가게, 넓은 면이 왼쪽으로 가게 이렇게 잡는 게 정석입니다.